그런 얘기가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일생에 있어서 세 번의 성공의 기회가 온다고 그래요. 성공의 기회, 세 번의 성공의 기회가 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기회를 잘 이용하면 성공하고 놓쳐버린 사람은 그냥 그저 그런 인생을 살다가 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세 번의 기회 중에 한 번을 잘 살리는 사람은 먹고 사는 것이 걱정 없이 이 땅에 살면서 편하게 산다고 그래요. 이 세 번 중에 두 번을 살린 사람은 부자로서 산대요. 부자로서 호강하면서 살아간다고 그래요. 세 번을 다 살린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재벌들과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복권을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권 광고를 해요. 사실 이 말은 사주를 볼 때, 명리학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죠. 사주를 볼 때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고 그래요. 이 땅에서 부자 되고 성공하고 또 건강하게 잘 살다 가면 좋겠죠. 좋겠죠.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을 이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주님을 이용하는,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땅에서 이렇게 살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최후에는 실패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온다는데 하면서 나에게 한 번 왔나, 두 번 왔나, 세 번 다 지나갔나, 이거를 고민하면서 사는 것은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는 올바른 모습은 아니지 않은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 우리 세계적인 부자 있죠. 과거에 부흥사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세계적으로 가장 부자였던 록펠러, 크리스찬 중에 세계적 부자로서 모범이 되는 사람을 얘기할 때 록펠러를 많이 얘기를 해요. 그에 관한 책이 한때 되게 유명했어요. 록펠러 11조의 비밀을 안 최고의 부자. 록펠러 11조를 안 최고의 부자라고 하면서 책이 나왔는데, 목표가 최고의 부자에 있고 최고의 부자가 되었던 그 방법이 뭐냐면 11조였다라고 부흥사들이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설교자들이 이 책의 내용들을 많이 이렇게 설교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최고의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11조를 내겠다.
최고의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그렇기 때문에 11조를 내고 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11조를 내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굉장히 성경과 반대되는 얘기고, 그러한 성공을 거두는 사람들은 극히 일부분일 거예요. 11조는 원래 그런 게 아니거든요. 11조는 원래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인데 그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원래 돌려드리는 거예요. 원래 10분의 10을 다 드려야 되는데 그게 다 하나님 건데 그 중에 10분의 1을 주나 안 주나 주님이 보시는 거예요. 주님이 보시는 거예요. 내 거에 10분의 1을 드리는 게 아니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제가 주일날 헌금 기도를 할 때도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으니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드립니다. 정성껏 드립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의 건강을 한번 치시면 우리가 경제적인 활동하는 것을 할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코로나 때 보세요. 그거 하나 오고 나니까 세계 경제가 마비가 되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멈추게 만드시면 다 멈출 수 있어요. 이게 다 우리가 뭐 노력해서 뭐 한 것 같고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낼 때도 11조를 낼 때도 조심해야 되는 것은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깝지만 드립니다. 주님. 그러니까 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세요. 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드린다면 글쎄요, 그렇지 못한 삶을 사실 확률이 훨씬 큰 것 같아요. 사실 크리스찬으로서 이 땅에서의 큰 성공을 이야기하는 것을 듣는 것도, 그리고 우리가 듣기를 좋아하지만 저는 과거에 부흥사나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자녀에 대해서 막 잘 되는 거 얘기하고 또 크리스찬으로서 막 성공하고 부자 되고 이런 거 얘기할 때 나도 저 사람처럼 저렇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보다는 좀 다른 모습으로 생각했어요. 이 땅에서 과연 저렇게 성공적인 모습, 사람들이 많이 존경하는 것 같고 좀 부유하고 많은 사람들이 잘 알만하게 사는 것, 그게 과연 성공적인 삶일까? 그러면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봤을 때, 또 바울의 모습을 봤을 땐, 그렇게 본다면 그들의 삶은, 제자들의 삶은, 바울의 삶은, 예수님의 삶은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실패자의 모습이잖아요. 다 가난했고, 오히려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학적, 서울대 법대 같은 그런 가말리엘 문화에서도 최고의 수제자 같은 역할을 했고 또 로마 시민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한 로마 시민권만 가지고 있어도 맘대로 죽일 수가 없어요. 로마 병사들이 잡아서 맘대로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런 막강한 그런 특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지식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잖아요. 지금의 이런 가치관으로 본다면 성경, 특히 신약성서에 나와 있는 초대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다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들은 오히려 다 내려놨죠. 록펠러에 대한 글들을 많이 듣고 록펠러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들었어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상한 일도 많이 했어요. 석유 부자로서 미국의 거의 97% 이상의 석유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래요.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굉장히 임금도 짜고 또 시간은 훨씬 더 이렇게 노동을 하게 하고 그러니까 거기 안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굉장히 불평불만이 많아서 어떤 조합을 만들어서 노동조합 같은 걸 만들어서 좀 개선을 요구하고 막 그랬을 때 이 회사가, 록펠러의 회사가 민병대를 조직해가지고 그들을 다 어느 한 곳에 놓고 불에 태웠다는 그런 기사들도 나오더라고요. 참 보면 지금도 끔찍끔찍하지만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그런 기사들을 보고 그러한 일들을 했다라고 보면 과연 이분이 성공한 분인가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 차후에 이런 비리들과 또 주가 조작 이런 것 같은 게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의 재산의 대부분을 다 사회에 환원하면서 자선가로 이분이 재산을 기부한 그 재단을 만들어서 가난한 제3의 나라들의 그 어려움들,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그 재단을 통해서 이렇게 도왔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하나님 보시기엔 이러한 모습이 과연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데 성공적인 모습일까? 어떨까 생각해 보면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늘나라 가서 이러한 풀리지 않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걱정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러한 고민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살지? 어떻게 해야 내일 먹을 것들, 마실 것들, 내가 은퇴한 다음에 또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지? 고민거리잖아요. 이 땅에 살면서 고민거리예요.
이러한 고민들은 우리 목회자들 있을 때도 많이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제 은퇴할 날이 곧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들을 하는 걸 보면서 이분들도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하나님께 다 맡긴다 맡긴다 하면서도 현실적인 거예요. 현실적인 거예요. 때론 이런 것을 가지고 저도 고민하고 그럴 때 있어요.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는 거죠. 말씀의 곳곳에 그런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도 그 말씀 중에 하나예요. 2절에 보시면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세상의 염려들 다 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삶을 살까 어떻게 해야 건강한 삶을 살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그러한 생각들에 가득 차 있는 인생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거 중요한 줄 알지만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중요한 걸 다 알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나라 은혜를 구할 때다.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며 위로하시는 거예요. 잘 사는 게 성공하고 건강하게 사는 게 성공하는 것 같지만 이 땅에선 그렇게 살았을 때 성공했다고 하지만 하나님 나라 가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 가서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갔을 때 얼마나 부끄러울 거예요. 어쩌면 이러한 모습으로만 살았던 사람들은 아버지 나라에 같이 갈 때 그 나라에 함께 못 갈 수도 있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다 간다고 그러지 않았잖아요. 내가 너를 모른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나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내가 정말 은혜 받을 만한 때인데 은혜를 사모하고 있는가? 구원의 날인데 정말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명령에 분부에 행하고 있는가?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면 아닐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떻게 먹어야 되나? 어떻게 우리 식구와 함께 잘 살아야 되나? 어떻게 내가 건강하게 살아야 하나? 이런 곳에 모든 집중을 다 가져요. 그렇다고 건강관리하지 않고 기도해라, 그리고 성경만 읽어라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우선 구해야 될 게 있다는 것이죠. 힘들고 괴롭고 걱정되고 염려될 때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답이 나와 있어요. 성경의 인물들 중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사람 100%는 다 어떠한 삶을 살았냐면 핍박의 삶을 살았어요.
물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축복 주시고, 구약의 특히 인물들은 다윗 같은 경우도 사울을 통해서 많은 핍박을 받잖아요. 억울한 누명 같은 거예요. 시편 23편 4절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억울한 누명이죠. 억울한 누명이에요. 다윗이 특별하게 잘못을 하고, 다윗이 특별히 사울에게 어떤 해코지를 하고 위협하고 왕권을 차지하려고 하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사울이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사울의 마음속에 악신이 들어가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이 한마디 혹 가서 혹 가서 다윗은 누명을 쓰고 도망 다니게 되죠. 도망 다니게 돼요. 정상적으로 노력을 해도 계획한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누구나 억울한데, 다윗은 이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사울 왕권을 위해서 목숨을 무릅쓰고 나가서 싸웠어요. 적들과 싸워서 승리하고 돌아오고 그러는데 오히려 고마워하고 더 상을 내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부터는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얼마나 억울해요. 속상한 정도가 아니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도망다니는 삶을 살게 돼요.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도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죽일 수 없다라고 살려줘요. 정말 다윗은 이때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이 생긴 것이죠. 우리가 억울한 일들 당할 때 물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어렵게 살고 또 힘든 일들이 있는 거 보면, 물론 다른 곳에서 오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어려움들도 있지만, 내가 부족해서, 내가 하지 못해서, 건강이 안 좋은 게 왜 안 좋아요? 대부분 보면 나의 잘못된 어떤 식습관, 생활습관 그런 것 때문이잖아요. 나예요. 원인이 나로부터 시작되는데 그렇지 않은 억울함들도 물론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나 다윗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고 그랬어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이게 뭐예요? 모세가 끌고 다녔던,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나왔던 그 확신의 지팡이, 그 지팡이를 들고, 물론 모세의 것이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 말씀, 성경이에요. 이게 누가 보면 종이 한 장, 두 장에 불과해요. 그러나 이 안에 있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고 나가게 된다면 다윗과 같은 승리의 모습, 괴로움이 와도 핍박이 와도 그것을 기쁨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그랬어요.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우리가 성공하는 삶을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낙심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기회가 온다고 그러잖아요. 처음에 얘기했던 게 물론 명리학 사주팔자에 나오는 그런 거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하시고 그럴 때 어떤 사람은 부자로, 어떤 사람은 지혜의 은사를 주시고 각각에 맞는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만드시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저도 누가 기타 가르쳐주고 피아노 가르쳐주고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배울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었지만 우연치 않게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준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개척교회 할 때 물론 사모도 그런 얘기 하지만 피아노 체련이 30인가요? 이렇게 쳤다고 그래요. 피아노 칠 수 있는 그런 실력보다 좀 부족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조금 치고 나니까 이렇게 또 개척교회 하면서 또 이렇게 계속 치게 되니까 이렇게 사용되잖아요. 하나님 예배하는 데 사용되게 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기도하며 준비했던 것들을 허투루 버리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어린아이가 자기가 먹으려고 했던 그 작은 물고기 2개와 그 보리떡 5개, 조그만 떡 5덩이 자기 혼자 먹을 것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기꺼이 주님께 드렸을 때 수천 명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적이 베풀잖아요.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청바지가 처음 유래됐던 게 서부 개척시대에 금광을 캐러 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골드러시를 했어요. 금을 캐기 위해서 갔어요. 근데 어떤 한 사람이 나는 금을 캐는 것보다 금 캐러 많은 사람들이 가는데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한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 재산을 털어서 마차 한 10대분에 10대분 가득 실을 수 있는 천막을 구입해서 거기 가서 음식점을 하면, 레스토랑 같은 걸 하면 정말 그 사람네들이 거기서 일하고 바로 옆에서 먹게 하면 우리 음식점에 와서 먹게 할 거야. 와, 이거 아이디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다 해서 이렇게 갔어요. 막상 갔더니 그런 생각을 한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미리 좋은 곳에는 다 이 건물적으로 레스토랑들이 다 생기고 대규모의 식당들이 벌써 다 차려져 있는 거예요.
이 많은 전재산을 털어서 10대군의 이 만채의 천막을 구입해 왔는데 어떻게 했겠어요? 어떻게 했겠어요? 포기하고 와우, 난 망했다 망했다 하는 찰나에 순간 기회가 온 거예요. 금을 캐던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이게 내가 금을 캐고 돌부리에 넘어지고 뭐 하다 보니까 옷 입으면 금방 뜯어져. 금방 뜯어져 하면서 그때 생각을 한 거죠. 와, 요거 가지고 옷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럼 질기고 그러니까 천막을 치면 이렇게 단단하잖아요. 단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것에 찢겨지지 않으니까 그것에 착안을 해서 그때 만들었던 게 청바지라고 그래요. 뭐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자주 입는 그런 청바지들 유래가 이런 거예요. 실패한 것 같지만 기회가 온다는 것이죠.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이 저를 좀 이렇게 아프게 만드시니까 어디 쓸데없이 다른 데를 안 돌아다니게 되더라고요. 예전에 어디 돌아다니고 그러는 거 좀 좋아하고 그래서 어디 가자 가자 그랬는데 쓸데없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좀 생각을 계속해서 이렇게 좀 바꿔보려고 해요. 내 생각을 한다고 해서 바꾸는 게 아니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다 보면 주님이 지혜를 주시는 것 같아요. 혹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환난이나 고난이나 어떤 그러한 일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염려와 걱정들 많이 있지만 이런 거 다 신경 쓰지 말고 지금은 정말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내려주실 때예요. 그냥 막 쏟아붓는 거예요. 쏟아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라고 해야죠. 달라고 해야죠. 주님 은혜 주세요. 은혜 주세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은혜 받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라는 거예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주님의 일들 믿음으로 감당하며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